네, 안녕하세요. SWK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신청이 들어왔었던 옌뽀님이 신청해주신 고구마 토핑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예시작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번 올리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찍고 있는데 딱 끊긴 거예요. 그래서 못 올렸어요. 다 만들었는데 끊겨가지고 이제 바이 하기 전에 막 설명하고 있는데 딱 끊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짜증나서 그냥 삭제했어요, 그 동영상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얘가 원래 이렇게 진하지가 않거든요. 요 정도 색깔이. 그리고 얘는 뭐 비슷비슷하네요. 실제 색깔이랑. 근데 이런 색깔이고 얘는 반쪼가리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슬라이스들 이고요. 이건 아직 단면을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확인해보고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퍼머넌트 옐로우 딥 색깔 물감, 천점, 고동색과 갈색깔 물감 준비해주시면 돼요. 과연! 아이고야! 오케이. 되었어요. 완전 진짜 고구마 같아. 진짜 노란색이죠? 네, 이렇게 통고구마 토핑이 완성이 되었고요. 풀점으로 만드시는 분들도 좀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한번 풀점으로 만들어볼까 생각 중인데 그냥 천점이 남아돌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냥 천점으로 만들게요. 저는 진짜 조그맣게 만들게요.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크기만큼 만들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거는 통고구마 토핑이고요. 출처는 없어요. 제 출처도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 생각으로는. 그래서 그냥 할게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퍼머넌트 옐로우 딥 색깔로 조색을 시켜주세요. 아, 염색인가? 여튼 시켜주세요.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살짝 가가지고 진짜 저희 엄마 아빠가 지금 제 동생 열나서 병원 가셨거든요. 같이 동생이랑. 그래서 저 혼자 집에 있어요. 곧 있으면 언니도 오지 싶은데 언니는 뭐 하는 거를 아빠한테 다 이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도 몰래 해야 돼요. 그냥 있으면요 자연스럽게 그냥 섞어주세요.
이런 걸로 열심히 열심히 조색해줍니다. 그냥 조색해주세요, 막. 너무 진하게 조색을 했으면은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안 그러면 하얀 색깔 물감을 조금만 더 섞던가요. 소량 섞어줄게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퍼머넌트 옐로우 딥 색깔 물감이 남아있으면요, 좀 더러우니까 <gasps> 이구양 닦아줄게요. 됐어요. 이거 끊기면은 진짜 올리기 짜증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밀어주세요. 물방울 모양으로 밀어주시는데 두 쪽 다 아무 고구마 모양이나 잡아주시면 돼요. 자기가 생각하는 고구마 모양. 전 이번 좀 길쭉하게 만들어봤어요. 되셨으면요, 여기다가요, 아무 판에다가 이거 색깔이랑 이거 색깔을 이거 사용할게요. 필요 없는 판에다가요, 이 색깔과 <laughs> 반데크 브라운과 브라운 색깔을 넣어주시고요. 미친 듯이 shake shake 해주세요. 뭘로? 이쑤시개로. 이거 하고 시간 남으면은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뭐더라? 그거 돈가스 설명편도 올려드릴게요. 이거 갖고 이거를 어딘가에 꽂아주세요. 세공봉 같은데 저는 여기다가 꽂아줄게요. 꽂아주시고 살짝만 꽂아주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초콜릿 바르듯이 이렇게 있으면요, 해주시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발라주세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회피 이렇게 해주시고 뭔가 물감이 지금 모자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갈색이랑 뭐라 그러지? 갈색이랑 반다이크 브라운 색이랑 즉 고동색이랑 1대1 비율이 되도록 짜주세요. 이렇게. 얘는 조금 적으니까 갈색을 조금 더 많이 하셔도 돼요. 근데 자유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1대1로 하는 게 맞더라고요. 저한테는. 사람마다 다르지 싶어요. 저는. 취향이 다 다르니까 사람마다. 근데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1대1 비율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칠해주세요. 뭔가 칠해준다는 느낌으로. <laughs> 처음에는 막 돌리고 있다가 짜증나니까 이렇게 되네요. 네. 윗부분에도 정말 꼼꼼히 섬세하게 발라주세요. <laughs> 이렇게 칠해주셨으면요. 말려주세요. 이렇게. 이 물감 버려주시고요. 처리해주세요. 이렇게 말리면 고구마 토핑 완성입니다. 근데 이게 가끔씩 이렇게 한 곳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밑으로 흘러요. 이렇게 몰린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말릴 동안 계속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말리다가 한번 여기 좀 이렇게 흘러내렸으면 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계속 번갈아가면서 하셔야 돼요. 이제 시간이 진짜 조금 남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돈가스 설명편을 찍도록 할게요. 이 돈가스 완성인데 한 개가 안 들어가요. 크더라고요. 커서 제가 한 개를 뺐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됐는데 진짜 좀 망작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너무 아쉬워가지고 여기 안에 고기 표현도 해줬거든요. 초점아. 여기 안에 고기 표현 다 해줬고요. 이런 식으로 살색과 하얀색의 경계는 잘 안 나왔지만 이렇게 나왔어요. 흰색, 갈색 보이시죠? 그 다음에 봅시다. 여기 이런 거 방울토마토도 잘 나왔고 밥도 진짜 몽글몽글하게 잘 나왔고 제 생각으로는 이거 망작은 아닌 것 같아요. 초점아. 망작은 아니고 완전 성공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잘 됐어요 그냥.
되었고요. 네, 여튼 이상 이렇게 고구마 토핑 만들기였고요. 옌뽀님, 신청해주신 옌뽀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구다현님이 신청해주신 카레는 제가 지금 레진이 없어서 못 진행하는 중이니까요. 나중에 레진이 생기거나 뭐 목공풀로 만들거나 어떻게든 하겠습니다. 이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구독 꾹, 좋아요 꾹 해주시기 바랍니다. 빠이!